안녕하세요. 오늘은 5주차 기초 영어 통번역 연습입니다. 자, 오늘은 페이지 40쪽 그 사무실에서 일상 업무에 관한 그런 이야기를 갖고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ocabulary and expressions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속 정하기, setting up, set up 한다는 거죠. Setting up, setting up an appointment입니다. 여러분 항상 set 아니가 setting이라는 이유는 뭐뭐 하기, 정하기, 약속 정하기. 예, 해석 잘 해놨습니다. 자, set up an appointment, 약속을 정하다. Set up 대신에 make an appointment 해도 됩니다. 또는 arrange an appointment 괜찮습니다. 자, check the schedule, 스케줄 확인하다. Be scheduled to, 뭐뭐로 스케줄이 되어 있다 뜻이 되는 겁니다. 예정되어 있다. 스케줄 되어져 있다. Be arranged to, be supposed to, 또는 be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다. 그 다음 set a date. 어쨌거나 세팅하는 겁니다. 데이트를, 그 데이트 날짜, 데이트가 날짜란 뜻이 있거든요. Day는 여러분 가끔가다 할 때 day는 Monday, 뭐죠? Tuesday 뭐 이런 거고요. 여기 데이트는 그 날짜 자체를 정하는 몇 월 며칠을 날짜를 합니다. 자, make it 약속시키다. I will make it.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렇게 표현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Day planner는 우리가 하루하루 그 플래너 있잖아요. 스케줄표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좀 별표 이렇게 prior engagement라는 단어. 아, 선약 있어. I have a prior engagement 하면 됩니다. 여기서 제 오늘 나온 것 중에 제일 중요한 prior라는 단어 중요합니다. 이미 미리 prior engagement라는 단어 표시하시고 시험에 내야 되겠죠. Canceling an appointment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소하기입니다. Cancel, postpone 또는 put off라 표현하죠. Take a rain check. Rain check이라는 단어가 뭡니까? 비가 오면은 우천시 뭐가 안 돼, 취소됩니다 하잖아요. 우리가 비 오면 뭐라 그래요? 우리 소풍 못 갔던, 제가 어렸을 때 소풍 못 갔거든요. Rain check이 바로 그런 거죠. 비 때문에 못 하는 거예요. Take a 똑같아요, 얘네들도. 인류 비슷하다 그랬죠? Take a rain check. Take a rain check. 그 다음 reschedule. 그 다음 confirm이란 단어 뭐야, 확인해 보는 겁니다. 약속을 했지만 이런 거 있잖아, 우리가. 우리 다음 주 이제 뭐 주말, 다음 주 불금에 만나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나는 기억했어. 그럼 당연히 그런 적어 딱 갔는데 어때요? 친구가 안 나와 있어요. 그걸 대비해서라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람들은. Confirm 해야 돼요. 확인해야 돼요. 전화해서. 야, 오늘 우리, 그러니까 그날 돼서, 내지는 그 전날, 내일 우리 만나기로 했는데 기억나지? 이렇게라든가, 또는 오늘 우리 만나기로 했는데 기억나니? 이렇게 하면서 만나야 되는 거죠. 그런 거죠, 사실은.
여기서 이제 회사 차원이니까 반드시 해야 됩니다. 사실은. 굉장히 그 스케줄 잡을 때 되게 중요한, confirm 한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확인 꼭 해줘야 돼요. 당연히 왔겠거니, 당연히 그렇지만 회사는 수억의 돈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confirm an appointment 되게 중요합니다. 자, make it earlier. 좀 더 앞에 당겨버리고, make it later. 좀 늦춰버리고, 자, be tied up. 내가 꽉 잡혀 있어. 내가 지금 뭐 꼼짝달싹 못해. 지금 너무 바빠서 꼼짝달싹 못해. 이런 뜻이 됩니다. 자, be running late. Run이라는 것은 뭐예요? 달리다 있지만 좀 늘어지는 거예요. 자꾸. 자꾸 자꾸 더 늦게 흘러가고 있어. 뜻이 됩니다. 자꾸 자꾸 지금 늦어지고 있네? 우리 회의가 2시에 끝나기로 했어요. 계속 이게 늘어나는 거예요. 자꾸. 늘어지는 겁니다. 이거 우리는 running late입니다. Running late. Is running late. The meeting is running late. The meeting is running late. 그 다음에 hold up. 여기서는 held up이 되죠. 딱 내가 갇혀져 버리는 거예요. Be held up, be held up 되는 겁니다. 자, useful expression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자, 약속 정합시다. Let's make an appointment. Let's set up an appointment. 미안하지만 I'm sorry but 한 덩어리입니다. But 동그라미 치세요. I'm sorry 안 되고요. I'm sorry but입니다. 무조건. 얘네들 습관이에요. 그냥 언어는 사실 습관이거든요. I'm sorry 그냥 바로 치고 들어가면 안 되고요. I'm sorry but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I'm sorry but I can make it. 갈 수가 없어. 됐대. 그날 내가 약속을 잡을 수가 없어. 자, I have a prior engagement. Prior engagement. 선약 있어. 그러니까 선약을 영어로 prior engagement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I'm afraid. 여기는 but은 없어요. 똑같아요. 음? 미안해요. I'm afraid도 미안한 겁니다. I'm afraid we need to reschedule our meeting. 다시 need to 뭐 할 필요 있다 나왔네요. 자, some important thing has just come up. Just come up. 탁 튀어나왔어. Just come up. 있답니다. 오른쪽. 자, what day would be good? Would be good. Will be good. 음? What day 끊고요. Would be good이에요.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아주 would가 들어가는 순간에 굉장히 뭐라 그러죠? 배려하는 언어가 된다 그랬죠. For you 하고 물어봅니다. 자, 그 다음 what about next month? 제안아, what about, how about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What about, how about. 그 다음 I'm sorry, but이 바로 나야 됩니다. I'm sorry, but I'm going to have to cancel. 내가 cancel해야 되는 겁니다. Tomorrow's lunch. 자, can I postpone it? 나왔습니다. 내가 이걸 취소할 수 있을까요? 어디에? To another time. 또 다른 시간에다가, 다른 시간을 위해서 내가 좀 이거를 postpone, postpone, postpone 뭐예요? 미룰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I'm sorry, but I'm running a little late. 자꾸 자꾸 지금 시간이 늦춰지고 있습니다. 뜻이 됩니다. I'm running a little late. 중요, I'm running a little late. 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넘어가기 전에 41쪽 어때요, 여러분?
다 푸셔야 됩니다. 지금 했던 부분 다시 리뷰하면서 다 푸시고요. 제가 이제 막바로 수업을 바로 들어왔는데 조금 이제 공지할 사항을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공지사항은 뭐냐면 저번에 좀 음질이 좋지 않았어요. 지금도 사실은 좀 걱정되는 마음으로 수업을 하고 있는데 30분, 약 30분, 30분 쪼개서 지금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다른 반 수업을 해봤더니 또 30분 정도 한다니까 또 30 몇 분이 넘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안 넘어가는 범위 안에서 30분, 30분 1부, 2부로 수업을 쪼개서 여러분들이 그래도 좋은 환경 속에서 제 수업을 들을 수 있게끔 노력을 할게요. 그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또 질문이 있습니다. 대부분 학생들이 저한테 이제 개인 톡으로 와서 제가 또 개인으로 대답했던 친구들도 있고 그런데 제일 많이 오는 게 뭐냐면 제가 과제를 내잖아요, 여러분한테. 그럼 과제를 언제 내냐, 그리고 어떻게 내냐라는 질문을 많이 합니다. 사실 저는 원래 여러분하고 만났을 라면은 사실 과제를 그렇게 내진 않아요. 단지 뭘 많이 보냐면은 좀 시험을 좀 봅니다. 맨날. 왜냐면 앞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뭐 완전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암기하고 넘어가면은 그 다음 수업에는 굉장히 수월한 것들이 많아요. 왜냐면 암기된 게 많이 있기 때문에. 그 과정을 안 거치다 보니까 이제 과제물로, 원래 과제물을 내는 스타일이 아닌데 과제물을 내게 됐어요. 꼭 하셔야 됩니다. 41페이지 꼭 하셔야 됩니다. 41페이지 하시고요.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내는 시기, 만나는 그 시점입니다. 만나는 그 시점에 내시면 되고요. 또 이 시험 준비를 위해서는 과제물 숙제를 꼭 해야 돼요. 왜냐면 이 안에서 나갈 거예요. 여기서 패턴을 잘 보세요. 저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게 사실 어떤 패턴을 되게 좋아하냐면은 A는 뭐 기본적으로 선을 걷는 거지만 B, C 패턴이 무조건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 시험 패턴입니다. 저는 주관식에 blank 넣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왜냐면 통문장을 외워야 되는데 통문장을 다 못 외운다 하더라도 그 사이사이에 중요한 키워드가 되는 언어를 꼭 알고 있어야 되고 사실은 뭐냐면 그 통문장을 다 외우는 걸 원하는 거죠, 사실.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2쪽 해보겠습니다. Setting up an appointment. 즉 약속 정하기. 두 분이 어떻게 약속을 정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Hello, may I speak to Mr. Thomas 물어봅니다. 토마스 좀 바꿔주시겠어요? 뜻이겠죠. May I speak to. 자, 그랬더니 나는 누굽니다 할 때 I am을 안 하죠. This is를 합니다. Jane from, 자, 출신. 그리고 이 회사이기 때문에 내가 from 삼성 일렉트로닉, 삼성전자의 누굽니다 얘기하는 거죠. From 다음에 회사명을 얘기하는 겁니다. From the ICN Corporation 이랬습니다. Jane, hi, 아는 사이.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또는 how are you doing?
예, 어떻게 지내고 있니? 물어봅니다. Not bad, 나쁘지 않지. Not bad 합니다. Mr. Thompson, I'd like to set a date. 나 날짜를 좀 정하고 싶어요. 뭐에 대한 날짜입니까? For our next meeting. 다음번 우리 회의. 자, what day? Would be good for you 물어보죠. Would be good. Would be good for you 물어봅니다. What day would be good for you? What day would be good for you? Would be good. Would be good. 예, 아까도 계속 강조했었죠. 어느 날짜가 당신한테 좋을까요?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how about Wednesday? 이게 Wednesday 적어주세요. Day라 물었잖아요. 별거 아니지만 what day 하는 순간에 Monday, Sunday 이런 day입니다. What date 하면은 몇 월 며칠을 얘기해야 돼요. 근데 what day? 무슨 요일인데 what day랑 무슨 요일의 뜻이에요. 아시겠죠? 아까 얘기했던 그 얘기입니다. What day would be good for you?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how about Wednesday at around 2 p.m. Around는 약입니다. 약 2시경에 at 동그라미 치세요. 저번에 강조했죠. At 다음 at 10:10. 뭐예요? 10시 10분. At 10:10. 재밌죠? At 5:05. 5시 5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let me check my schedule first. 일단 first, 일단 내 스케줄 체크해 볼게. 뭐 하기 전에 before we can make any sort of arrange, any sort of, any sort of 어떤 종류든 간에 어떤 미팅, arrangement, 약속을 정할 수 있기 전에 내가 체크를 해놓고 다 정해놓고, 어, 미안해. 내가 지금 스케줄 봤더니 안 되네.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떠한 종류든 간에 미팅, 응? 약속을 정할 수 있기 전에 내가 뭐 우선은, first 우선이죠. 우선은 내가 내 스케줄을 체크하겠어 합니다. 그래서, 기다릴게. I will hold. 전화니까. 그래, 그래, 알아서 기다릴게. 기다려줄게. I'm sorry, but 들어가야 됩니다. 미안해. 하지만 I can't make it that day. 그날 내가 약속을 정할 수 없어. How about Friday instead? 대신에 금요일 어때? 물어봅니다. Sure. 좋아. 자, that would be fine. Would be 나왔잖아요. Would be fine. 그날 좋을 것 같아. With me, 나한테는. 자, then I will see you. 너 볼게. 내가 볼게. 언제? On Friday. On 동그라미 쳐주세요. 요일 앞에 on 들어갑니다. 뭐 뻔한 얘기지만 또 시간 앞에 at 들어가죠. 자, 패턴 트레이닝 들어가 봅니다. 자, I'd like to make an appointment. Make an appointment, set up an appointment. 아까 했었잖아요. 자, 그래서 약속을 정하다. 하나는 arrange an appointment, arrange an appointment. 세 가지 다시 해봅시다. 약속 정하다. Set up an appointment, make an appointment. 그 다음에 arrange an appointment. 그 다음 postpone it.
이거 연기를 하고 싶어요. It. 언제까지? Until 나오죠. Until another time. 다른 시간까지 좀 연기하면 안 될까? 다른 시간 정할, 다른 그런 얘기겠죠. 자, I'd like to talk to you about the appointment. 약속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자, 2번 들어갑니다. How about 제안하는 거죠. Next Monday at 2 p.m. Friday afternoon, tomorrow instead. 예, 넘어갑니다. Number 3. 자, let me speak to you before I set off. Set off라는 단어. 출발하다 뜻이 됩니다. Set off. 떠나다 뜻이 됩니다. Set up이 아니라 set off입니다. 출발하기 전에 내가 너한테 얘기해 줄게. 자, let me get a coffee. 뭐예요? 커피 마실게. Before you get to work. Before I get to work. 일하기 전에. 일에 몰입하기 전에 내가 일단, 내가 하겠다는 얘기예요. Let me, let me. Let me라는 의미는 뭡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내가 사역이에요. 오형식입니다. Let me. 즉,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언어입니다. 자, 그 다음 let me book a flight. Book이란 건 책이 아니라 부킹할 때 그 book이에요. 예약한다. 비행기를 예약할게. 자, 뭐 하기 전에 before I plan anything else. 모든 다른 거 계획하기 전에 for this trip. 이 여행을 위해서 다른 계획하기 전에 제일 먼저 뭐 해야 됩니까? 비행기 날짜를 정해야지. 뭐 어디를 가든 뭐 도착지가 예를 들어서 미국을 간다. 그럼 내가 이제 그 표가 없으면 경유 다르게 가야 되거든요. 일단 비행기 표가 사는 게 제일 중요하죠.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단어, 문장을 좀 해볼까요? 자, 편한 약속 물어보는 거 봅시다. What day would be good for you? 예, would be good for you. The when would be a good time? Would be 많이 나오네요. What time would you like? What time would you like? 자, 그 다음에 when are you free? 언제 너 시간이 뭐죠? 한가하니? 언제 시간이 좋니? 뜻이죠. When are you free? 이런 거 괜찮죠? 자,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43쪽 rescheduling an appointment. 약속을 reschedule, 다시 스케줄 잡기. 자, 해보겠습니다. Hello, David speaking. 뭐예요? 저는 남정현. 남정현 speaking. 저 남정현, 네, 남정현 전화 받았습니다. 뜻입니다. 아시겠죠? David speaking. 데이비드 전화 받았습니다. Hi, this is Jane. 자, I am 안 하죠. 항상 전화상은 this is. 처음에는 저도 사실 얘가 여러분한테 자꾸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처음에 전화 받을 this is가 안 나오더라고요.
여러분은 잘 나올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처음에 공부는 실컷 해놓고는 실제 현장에서 그렇게 안 나와가지고 되게 좀 힘들었어요. 근데 방법이 뭡니까? 100번, 200번, 300번, 400번, 500번 연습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돼요. This is Jane. I know we were supposed to be supposed to잖아요. Have a few drinks on Friday 나왔잖아요. A few drinks, a few drinks 적어주세요. 자, a few라는 거는 뭐 이번에 또 문법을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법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A few, a few good men 뭐 이런 게 있어요. A few good men 이렇게 뭐, 또는 few. A few는 한 두세 개, few는 거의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복수가 나야 됩니다. 증거가 뭐 있습니까? A few drinks s 붙잖아요. 몇 잔. 음? 마시기로 했는 거 아는데 on Friday 금요일에 그 몇 잔 하기로 했는데 be supposed는 뭐뭐 하려고 예정한 거죠. 자, but I'm going to have to cancel. 내가 cancel 해야 될 것 같아. 뭘요? Our appointment. 우리 약속을요. 자, can we reschedule it? Can we reschedule it? 우리 이거 다시 스케줄 재조정할 수 있을까? 하고 물어봅니다. Sure. 뭐 sure 해야죠. 어떡하겠어요. 자, just let me know. 알려줘. When you want to do it. When you want to do it. 네가 언제 하기를 원하는지 나한테 알려줘. 자, let me know, let me know, let me know, let me know. 이거예요. Let me know. 나로 하여금 알게 해라 뜻이죠. 물론. 자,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두 번째 문법을 자꾸 let이 많이 나와요. Let. 그 다음에 me. 그 다음에 동사 원형입니다. 자, 핵심은 뭐냐면 항상 이 주체가 내가 아는 겁니다. Let me know. 아는 주체가 누구예요? 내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오늘 앞에서 배운 것 중에서 계속 let me check 있잖아요. 내가 체크하는 겁니다. 왜? 목적어 보충어인데 이 체크하는 주체는 나여야 돼요. 계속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것만 알면은 우리 어디 있었나요? 3번 왼쪽에 42페이지 3번 잠깐 볼게요. Let me speak to you. 내가 speak to you 하는 거예요. Let me get a coffee. 내가 커피 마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let me book a flight는 비행기 예약하는 거 내가 하는 겁니다. Let me know. 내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스럽게 나한테 좀 알려주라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내가 알아야 되는데 네가 언제 그걸 하길 원하는지 알려줘 뜻이 되는 거죠.
또는 알아야 되겠어. 이렇게 이런 의미가 강하죠. How about next Monday at the same time? 똑같은 시간인데 월요일 어때? 물어봅니다. 자, what's your schedule like? What 동그라미 like입니다. How란 뜻이에요. How. What like는 what's the weather like잖아. 날씨가 어떠니 뜻이잖아요, 여러분. What like 끝에 like 나오면은 약간 상태를 물어보는 거야. 무엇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어떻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자, your schedule, 너 스케줄 어때? 물어보는 거죠. Oh, sure, 좋지. Monday is fine with me. 나한테 너무 좋은 날이야. 자, well, see you later then. 그러면 나중에 그때 보자. 응? 그때 나중에 보자. 이런 뜻이 되겠죠. 패턴 트레이닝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I'm going to have to. Have to란 단어 아시죠? 적어보세요. 뭐뭐 해야 한다. 내가 해야 할 예정입니다. Work on. 자, our proposal this week. Work on our proposal this week입니다. 자, work on, on은 about이 뜻이 있어요. 여러분, 좀 문법, 이것도 좀 어려운 문법인데 가끔 가다가 좀 많이 나옵니다. On이 about 나온 경우가 되게 많아요. Information about, information on으로 바꿔도 됩니다. 사실 그 정도로요. On이 관하여 뜻이 많아요. 관하여, 관하여. 한국말이 어려워요. 자, 그래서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어디에 우리 proposal, 우리가 제안서에 관해서 일할 겁니다. 이번 주에 우리의 어떤 그 사업 뭐 제안서, 사업 설계서 갖고 관해서 공부 뭐 일할 겁니다. 자, I'm going to have to go on a business trip. Go on a business trip은 수그러였죠. 출장 여행, 출장 가다 뭐 이 뜻이죠. Go on a business trip. 예. Go on a diet, 다이어트 하다 뭐 이렇게 하면서 go on a라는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I'm going to have to reschedule our meeting. 예, 넘어가겠습니다. Let me know, 알려주세요. When you have time, 언제 시간이 있는지. Let me know when you can make it. 네가 언제 약속을 할 수 있는지. Let me know when we can meet. 우리가 언제 만날 수 있는지 이렇게 되는 거죠. What 하고 like 동그라미 치세요. 나왔잖아요. 줄거주세요. 상태, 외모, 성격 같은 그런 것들을 물어볼 때 어떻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어때? 그게 어떤가? 물어봅니다. What's he like? 그가 어떤 성격이야? 뜻이 돼. 아니요. 사실은 뭐냐면 성격도 있고 둘 다. 외모가 어때? 야, 걔 어때? 이러면 아, 걔 뭐 잘생겼어. 아, 걔 되게 뭐 이렇게 성격도 얘기하잖아요. 걔 좀 되게 깐깐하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성격도 되고 외모도 다 돼요. 자, what's the weather like? What's the meeting like? 그 미팅 어땠어? 이러면 아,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태라든가 그런 것들을 얘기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actice 1 같은 경우도 여러분 잘 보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는 게 앞에 있는 것 그대로입니다.
밑에 보면 Ms tips가 있는데 요 약속 내용을 변경할 때 change 하지 말고 reschedule이라는 단어, 다시 그 스케줄 조정하다는 의미로 쓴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할 때 change라는 단어 쓰는 게 더 어색하니까 여러분 반드시 reschedule이라 바로 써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그렇죠. 약속을 바꾸는 개념이지만 그 사람들은 바꾼다는 건 아예 싹 느낌이 나는데 그거를 약간 재조정한다는 의미로 reschedule이라는 단어를 쓰는 겁니다. 45쪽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이거 아시다시피 다락원이라는 사실 국내 그 출판사입니다. 이걸 잘 활용하셔가지고 여기에 있는 거 들어가셔가지고 listen up해서 잘 들어서 잘 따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별로 어렵지 않아요. 잘 따라 주시고 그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출퇴근 인사와 휴가 신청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vocabulary and expression으로 들어가 볼게요. 사무실에서의 하루, a day at the office입니다. 장소 at이죠. 자, go to work, get to work. 출근하다. Be late for, I'm late for school. 학교에 늦었습니다. 학교에 지각했습니다. 할 때. 자, have a coffee break. Coffee break. 아시겠죠? 커피 쉬는 시간을 갖다. 커피 마시면서 쉬는 시간을 갖다. 자, go out. 나가는 거죠. For lunch. 점심을 먹으러 나가다. Wrap up은 뭐예요? 뭔가 다 우리가 뭐죠? 마무리하다 딱. 딱 동여매고 싸매다 뜻 있잖아요. 딱 뭔가 다 마무리하는. 자, wrap up이란 단어. 자, leave the office. 떠나다 뜻 있죠? 사무실 떠나다. 자, call it a day. 이거 뭐예요? 하루 끝. 이거 우리가 뭐 끝 할 때 그런 느낌 있죠. Call it a day. 하루 끝. 이렇게 이런 의미입니다. 하루를 마치다. 많이 씁니다. Call it a day 많이 써요. Call it a day. 밑에 조퇴 휴가 신청하기 들어갑니다. Asking for leave. Leave가 바로 이제 집에 그러니까 떠나 있는 거죠. 집에서 쉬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take a day off입니다. Day off란 단어. 한 덩어리 기억하셔요. Day off는 내가 오늘 쉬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가다 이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Off니? 아니, 나 on이야. 이러면 뭐야? 나 오늘 가서 간호사 친구분이 계시는데, 나 off 오늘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회사 안 가는 거죠. 마찬가지, a day off는 하루 회사 안 가는 거. 자, leave early는 일찍 떠나는 거죠. Leave란 단어는 떠나다 뜻이거든요. 자, take off early 라는 뜻이 있고요. 자, 그 다음 cover, 커버해준다. For someone. 누구를 위해서 커버해준다.
자, fed up, be fed up with. Fed는 feed란 단어의 과거형이에요. 먹었는데 그러니까 먹다가 아니라 feed는 먹이다예요. 누가 먹여줘서 내가 엄청 먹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더군다나 어때요? 엄청 먹히게 돼버린 거예요. 내가 먹고 싶어서 먹는 상태가 아니라 엄청 먹어버린 상태가 되어서 엄청 막 뭐라 그러지 그걸? 질리다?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완전히 부른 상태가 돼야 됩니다. Sick and tired of라는 표현에서 I am sick and tired of studying English. 아, 영어 공부하는데 머리가 막 쥐가 나 이럴 때 I am sick and tired of studying English 라 표현합니다. 자, work around the clock 뭐예요? Clock. 시계에 돌아갈 만큼 24시간 동안 일할 정도로 엄청 일한다. Call in sick. 전화했습니다. In sick. 어떤 나쁜 상태 전화했다는 뜻이 되죠. 자, work overtime. 즉 시간을 넘어서 일을 하다. 자, feel under the weather. Under the weather라는 단어 주세요. 아, 참 날씨가 찌부둥하네. 몸이 찌부둥하네. 똑같이 우리도. 날씨 찌부둥한 거랑 사실 찌부둥이라는 게 사실은 어떤 거예요? 날씨에서 온 것 같아요, 느낌상. 제가 그랬죠. 한국인이나 미국인이나 뭐 서양인이나 동양인이나 사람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표현들이 비슷한 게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날씨 아래 있다. 그러니까 찌부둥하다. 뭔가 이렇게 지금 날씨로 표현하잖아요, 우리가. 그런 것처럼 under the weather. 즉 I feel under the weather 하면 몸이 좀 찌부둥하네 뜻이 되는 거예요. Under the weather는 찌부둥하다, 찌부둥하다. 찌부둥이 좀 이상한가요? 자, 지각 사유 말하기. 앞에 제가 사실은 여러분 40 몇 페이지인가요? 잠깐만요. 그거 조금 잠깐만 할래요. 아까 계속 사실은 고민했어요. 이거 막 지나갔는데 이거 해야 되는데 해야 된다면서 자꾸 펼쳐보면서 막 고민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페이지 40쪽에 보면은 날짜 정하기, 약속 날짜 정하기 할 때 on 이렇게 나왔잖아요. 월 날짜가 나왔는데 on 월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원래 월 앞에는 in 들어가고요. 날짜 앞에 on 쓰는데요. 다 들어가는 경우에는 마지막 단위인 날짜 단위로 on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몇 년도, 오늘 이게 2020년도 할 때 in을 쓰면 됩니다. 지금 4월이니까 in을 쓰면 됩니다. In April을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여러분 만난 시간은 또 뭔지 모르겠지만 뭐 4월 15일이라 쳐요, 그러면. 15일 정도에 만나면 어떤 느낌이 드네. 거기다가 on 들어갑니다. 15일이니까 15th 하니까 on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달라요, 다. 근데 한꺼번에 다 묶여지는 순간 어떤 상태가 돼버리냐면 마지막 최소 단위인 15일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on 씁니다. On 쓰고 다 쓰면 되는 거예요. 자, I'm available 단어 줄 거죠. 제가 맨날 강조해서, 아, 내가 지금 가용할 수 있어요. 아, 지금 너 지금 나와서 좀 뭐 할 수 있어? 네, 할 수 있습니다. 사장님 할 때 I'm available 이라는 단어 쓰는 거예요.
I'm available to see you. 아, 저 만나 뵐 수 있습니다. I'm available 쓰면 되게 활용도가 좋아요. 저 많이 씁니다. I'm available. 뭐가, 왜냐면 회사 용어는 조금 한정적인 게 있거든요. 할 수 있어? 예, 할 수 있습니다. I'm available. 너 지금 와가지고 지금 프린트 뽑아낼 수 있어? 아, 네, 할 수 있습니다. I'm available to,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죠. 자, 뭐 하는데? To see you on March, 뭐예요? Second입니다. 날짜는 to라 안 하고 second예요. 이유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March는 몇 월이에요? 3월? 3월이라고 쳐요. 3월인데 3월의 첫 번째 날이 1일이에요. 영미인들은 1일을 1일로 생각하지 않고 3월에 와서 첫째 날이라 생각합니다. 신기하죠? 얘네 사고를 이해하면 너무 쉬워요. 첫째 날이어서 first랍니다. 3월 2일은 3월에 와서 두 번째 날인 거예요. 그래서 뭐라 합니까? 뭐예요? Second라 표현한 거죠. First, second 이렇게 되죠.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약속 시간에 시간을 at 쓴다는 얘기네요. I'd like to see you at, 예, 뭐 별거 아니지만. 자, 밑에 bubble speech가 있어요. bubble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 말풍선을 영어로 bubble speech라 합니다. 말을 speech, 풍선을 버블, 영어는 bubble speech. 거꾸로 표현합니다. 자, I think I will have to take a rain check, rain check, take a rain check. 뭐예요? 미뤄지는 거죠. 비가 온대 이런 뜻이에요. 자, 내가 좀 미뤄야 될 것 같아요. I forgot about a prior engagement. Prior engagement 되게 중요합니다. 선약. 자, 요거 안 해가지고 제가 조금 그랬어요. 자, 페이지 46페이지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46페이지 오면서 여러분 조금 쉬었다가 46페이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쉽니다.